안녕하세요. 크리스틴스 테이블입니다. 오늘은 집에 봉골레를 사다 놓은 게 있어서 봉골레 파스타를 하려고 하는데요. 봉골레가 이탈리아어로 조개라는 뜻이라고 해요. 호주는 조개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마켓에 이렇게 ready to eat 이미 조리가 되어 있는 조개라도 나올 거라면 꼭 사서 쟁여놓는 편인데요. 어, 이 아이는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서 유통기한도 되게 오래 가고요. 또 바로 먹어도 굉장히 fresh하더라고요. 해서 이 아이를 이용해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재료로는 와인과 레몬, 토마토 그리고 파슬리가 들어가는데요. 파슬리는 바깥에서 한 bunch를 가득 따왔습니다. 어, 토마토는 체리 토마토를 어, 준비했는데요. 얘는 굉장히 달콤해요. 하지만 껍데기가 좀 질겨서 식감이 어, 씹히는 맛이 별로예요. 해서 어, 물을 데펴서 살짝 어, 데친 후에 껍데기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모양의 칼집을 살짝 내어주면요. 물에 들어가서 금방 껍질이 벗겨지는데요. 어, 한 십 초, 십오 초 안에 껍질이 벗겨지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벗겨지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얼른 꺼내서 찬물에 한번 헹궈 주시고요. 힘줘서 깔 필요도 없이 이렇게 쏙쏙 알맹이만 까져서 부드럽고 달콤한 식감의 체리토마토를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맛이 어떤가? 음. <laughs> 너무 달아요. 너무 달고 주시하고 맛있네요. 호주 토마토가 되게 맛있어요. 사실은 호주가 볕이 좋고 토양이 좋아서 모든 농수산물이 참 맛있어요. 그래서 뭐, 뭐 샌마르자노, 뭐 이태리 토마토다 어쩌다 유명하다. 물론 뭐 세계적으로 다 인정을 하는 그런, 어, 종의 그리고 지역의, 음, 토마토지만 호주산 토마토도 아, 뒤지지 않습니다. 햇볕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 좋은 해를요. 자,
네, 이제 대부분의 손이 가는 재료들이 다 준비가 되었고요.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면 자체에 소금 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소금을 좀 넉넉히 넣어서 면수를 어, 끓여주시고요. 어, 파슬리는 어, 줄기 부분이 어, 되게 질겨요.
떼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들을 다 떼어서 이파리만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껍질이 이렇게 일단 큰 껍질들이 까지고요. 넣고 하면 이렇게 껍질이 금방 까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레몬을 잘라주시고요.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겠습니다. 한 십일 분이
어, 타이머를 맞춰서 알맞은 알단테 정도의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고요.
충분히 달가줍니다. 양의 토마토를 넣겠습니다. 토마토를 볶아주시고요.
올리브 오일에 단맛에 토마토와 마늘향이 가득 배었습니다. 너무나 맛있겠는데요.
아, 봉골레를 넣어줍니다. 봉골레는 바로 삶으면
보통 조리되어 있지 않는 봉골레를 이용할 때 와인을 두른 다음에 뚜껑을 덮어요. 그래야 입이 벌어지면서 비린내가 날아가는데요. 어, 얘는 이미 조리가 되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바로 소금, 후추를 뿌리고 조리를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요. 자, 살짝 섞어주고 파스타를 넣어줍니다. 얘들도 얘들이 갖고 있는 그 염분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레몬을 짜 넣어줍니다. 그리고 파슬리를 뿌려주겠습니다. 이제
절대로 오래 요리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파슬리를 뿌려주신 후에는, 어, 맛있는 봉골레 이 육수에 파스타면을 섞어준다라는 생각으로 살짝 섞어주시면, 어, 완성이 됩니다.
담아서 맛을
자, 봉골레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 얼른 덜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마산 치즈도 듬뿍 뿌려서 어, 맛을 더해보는데요. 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제가 만든 거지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입에 침이 고입니다. 제가 이래서 살을 못 빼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요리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요리한 음식을 먹는 것도 너무 행복합니다. 맛을 봐보는데요. 다들 맛있다는 말이 연발이 되는데 그래서 더 힘을 얻어 맛있는 음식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 오늘도 맛있는 봉골레 파스타를 만들어 보았고요.
음. 와.
또 다음에 맛있는 요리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